아, 오늘은 단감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감 영상은 압축해서 업로드를 했는데 위에 보시면 돼요. 네, 처음 발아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과일입니다. 그래서 아, 좀 더 자세한 설명과 함께 과정을 가르쳐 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 편을 좀 준비를 했어요. 어, 감의 역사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재배 그리고 뭐 그런 내용들은 인터넷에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감에서 씨앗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트에 가면 단감들 많이 있죠? 이런 좋은 냉장했던 단감들이 지금 이제 마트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다 좋은 냉장을 했던 그런 단감들입니다. 냉동이 된 단감들은 조금 과육이 좀 색깔이 좀 다르죠. 그 여러분들이 그냥 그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씨가 다치지 않게 반으로 갈라 보겠습니다. 읍스, 씨가 없어요. 씨가 없어. 읍스, 얘도 씨가 없는데 도대체 씨가 어디 있는 거야? 헐, 있다. 있는 것 같아. 예, 씨가 있습니다. 뭐야, 씨가 하나밖에 없어. 아, 정말 있다. 너무 인간이 먹기 좋게만 하려고. 자, 분리를 했습니다. 감 씨앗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일단 한번 반으로 갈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세요? 자, 보시면, 어, 잎 모양처럼 돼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 부분이 배아입니다. 배아. 그리고, 어, 배아를 감싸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이 배젖, 그리고 배젖을 감싸고 또 보호하고 있는 이 부분은 껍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채널 시청자들 분들 중에서 조금 나이가 좀 어린 친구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쉽게, 어, 설명을 사람으로 좀 비유를 해보자면, 음, 이 부분은 아기, 배젖은 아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배젖은 엄마 뱃속, 그리고 이 껍질 부분은 엄마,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좀. 잎 모양처럼 보이는 이곳이 떡잎입니다. 어, 배아는, 어, 배젖에서 영양분을 흡수를 해가지고 일정 부분 자라게 되는 거고요. 그게 더 크면서 이 떡잎이 커지면서 껍질을 벗고 잎이 나오는 그런 겁니다. 이해가 좀 되셨죠? 어렵지 않으시죠? 그냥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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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면서 잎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영상 자체는, 어, 조금 단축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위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엄청 신기하죠? 이렇게 껍질이 단단한 씨앗들은 발아를 시켜줄 때, 음, 빨리 해줄 수 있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그 껍질을 깨트리는 방법입니다. 어, 그러면 배아가 수분을 좀 흡수를 빨리 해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발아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씨앗을 갈라놓은 이 부분을 보여드린 것처럼 요 뾰족한 부분이 있죠. 이렇게 요 부분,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요 부분. 감을 보시면 이렇게 뾰족한 데가 있습니다. 요 부분을 살짝만 깨트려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이 깨트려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배아가 이 부분이 다칠 수 있겠죠. 뿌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데 여기를 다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깨트려 주는데 자라지 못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깨트려 주시면 돼요. 여기를 한번 깨트려 줘 볼게요.
감은 발아가 아주 잘 되는 씨앗이어서 특히 처음, 어, 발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도전을 해보시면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씨앗입니다. 으쌰. 또 빨리 자라기도 하고요. 또 나무도 예쁘게 자라요. 그래서 지금 삼월인데 지금 발아시켜 가지고 밖에 심어주시면은, 화분에 심어두면 금방금방 자랄 거예요. 오월, 유월 되면은, 자, 보이시죠? 요 정도만 깨뜨려 주면 됩니다. 잘 안 보이시나? 요 부분, 요 정도만 깨뜨려 주면 됩니다. 조금만 깨뜨려 주시면 돼요. 깨뜨려 주실 때 이런 핀셋 없으시면은요, 요런, 요런 린치나 아니면 요런 그냥 가위, 이런 걸로 가볍게 깨뜨려 주시면 돼요. 잘라만 주시면 돼요. 으쌰. 또 이런 핀셋은 다이소 가면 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다이소에서 사셔도 돼요. 으쌰. 오우. 아, 이거는 배아가 다쳤기 때문에 얘는 발아가 백 퍼센트 안 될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다 되셨으면 이제 종이 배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이 배지는 키친타올을 이용을 할 거고요. 용기에 맞게 잘라주시면 돼요. 어, 페트리디시 용기 없는 분들 대부분 많죠. 그런 분들은 그냥 일반 집에서 플라스틱 용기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런 폴리백 같은 걸로 씨앗을 이렇게 감싸신 다음에 넣어서 분무 충분히 해주시면 돼요.
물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발아할 때 중요한 사 대 요인 제가 설명드렸죠. 이제 혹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위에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뜻한 곳에 두시면 돼요. 따뜻한 곳에, 그리고 약간 어둡게 그렇게 놔두시면은, 어, 한 일, 빠르면 일주일, 한 십 일 안에는 대부분 다 발아가 잘 될 거예요. 감 같은 경우는 발아가 되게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그냥 발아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그냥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딱 일주일 됐거든요. 일주일, 어, 십 일 됐네요. 조금 더 됐어요. 제가 십 일 정도 됐는데 먼저 발아를 이렇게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원뿌리에 잔뿌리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잔뿌리가 꼭 털처럼 나 있죠. 엄-, 엄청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이 화분에 심어 주실 때 화분 흙에 이렇게 심어 주시면 아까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잎이 올라올 겁니다. 이 안에 있는 잎이 점점 점점 커가면서 이 껍질을 벗고 이제 잎이 딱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팁이 뭐냐면 이 껍질이 되게 단단하잖아요. 단단하게 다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긁어주시면 벌어져요. 다 벌, 해, 해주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충분히 껍질이 잘 벌어질 수 있게, 그러면 잎이 나올 때 더 수월해지겠죠. 그러면, 어, 거의 백 퍼센트 잎이 다 새싹으로 다 잘 자랄 겁니다. 이렇게 좀 긁어주시면 돼요. 흙에 심기 전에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실 것 같죠? 네, 이건 되게 쉬워요. 그래서 또 이렇게 키워놓고 보시면 되게 뿌듯하고 매일 보게 된다니까요.
네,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껍질하고 껍질 부분 사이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상처를 좀 내줘서 그 반으로 잘 벌릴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잎이 나올 때 훨씬 더 수월하게 될 겁니다. 처음에 깨트려주는 부분에서 뿌리 나왔죠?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이 부분을 좀 긁어주시면 이제 잎도 수월하게 나올 겁니다. 이게 잘 안 벌어져 가지고 잎이 못 나와서 죽는 경우도 생겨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냥 더 추가적으로 드릴 설명은 없는 것 같고요. 이렇게만 하시면 문제없이 예쁜 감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